매일 아침 마시는 커피컵, 사용하는 샴푸와 로션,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 이 모든 것 속에 프탈레이트라는 화학물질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호르몬과 면역, 심지어 생식 건강까지 조용히 흔들고 있습니다. 프탈레이트란 무엇일까요? 프탈레이트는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하고 유연하게 만드는 가소제입니다. PVC 바닥재, 비닐, 포장재는 물론 화장품, 방향제, 세제, 심지어 의료기구까지 아주 널리 사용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프탈레이트를 숨은 환경호르몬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프탈레이트가 우리 몸에 끼치는 영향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호르몬 교란입니다. 남성에게서는 정자수 감소와 테스토스테론 억제로 불임 위험이 커지고 여성은 배란장애, 생리불순, 조기 폐경 등과 관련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둘째, 임신과 태아 건강입니다. 임신부가 고농도 프탈레이트에 노출되면 조산 위험이 높아지고 태아 뇌 발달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셋째, 대사질환과 비만입니다. 프탈레이트는 지방세포의 발달을 촉진해 비만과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고 제2형 당뇨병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넷째, 심혈관 질환 위험입니다. 혈압을 높이고 동맥을 딱딱하게 만들 수 있다는 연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암과 면역 문제까지. 유방암, 고환암과의 연관성 가능성이 제기되고 아이들에서는 천식 알레르기, ADHD와의 관련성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프탈레이트는 생각보다 쉽게 우리 몸으로 들어옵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와 포장재에서 음식으로 스며들고 향이 강한 방향제, 샴푸, 로션, 네일 제품 속에도 숨어 있습니다. 심지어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를 넣으면 더 많이 녹아나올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노출을 줄일 수 있을까요? 일회용 플라스틱 대신 유리나 스테인리스 사용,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 넣지 않기, 무향 화장품과 세제 선택, 가공식품보다 신선한 재료 먹기, 집안 환기와 청소로 미세 플라스틱 먼지 줄이기. 완벽하게 피할 순 없지만 생활 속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화학물질, 프탈레이트. 오늘부터 한 가지 습관만 바꿔도 우리 몸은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프탈레이트를 어떻게 줄이고 계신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